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티비 데일리큐티 나무의 향기입니다. 오늘은 말라기 이 장 십 절부터 십사 절을 묵상하겠습니다. 우리는 한 아버지를 가지지 아니하였느냐? 한 하나님께서 지으신 바가 아니냐? 어찌하여 우리 각 사람이 자기 형제에게 거짓을 행하여 우리 조상들의 언약을 욕되게 하느냐? 유다는 거짓을 행하였고 이스라엘과 예루살렘 중에서는 가증한 일을 행하였으며 유다는 여호와께서 사랑하시는 그 성결을 욕되게 하여 이방신의 딸과 결혼하였으니 이 일을 행하는 사람에게 속한 자는 깨는 자나 응답하는 자는 물론이요 만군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는 자도 여호와께서 야곱, 야곱의 장막 가운데에서 끊어 버리시리라. 너희가 이런 일도 행하나니 곧 눈물과 울음과 탄식으로 여호와의 제단을 가리게 하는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다시는 너희의 봉헌물을 돌아보지도 아니하시며 그것을 너희 손에서 기꺼이 받지도 아니하시거늘 너희는 이르기를 어찌 됨이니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와 내가 어려서 맞이한 아내 사이에 여호와께서 증인이 되시기 때문이라. 그는 내 짝이요 너와 서약한 아내로되 내가 그에게 거짓을 행하였도다. 유다의 제사장들의 죄를 지적하던 말라기 선지자는 이제 유다 백성들의 죄에 대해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유다 백성들은 서로에게 거짓말을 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다는 하나님께서 지으신 나라입니다. 또한 그들은 아브라함, 이삭, 야곱으로 이어지는 족장들을 그들의 조상으로 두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모두 한 형제들입니다. 민족을 이루고 있고 나라를 이루고 있지만 그들은 기본적으로 한 가족이라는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이 한 가족이고 형제들이기 때문에 거짓으로 속이는 것은 조상들의 언약을 욕되게 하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과 육 절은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든 민족 중에서 하나님의 소유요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 언약의 조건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을 잘 듣고 언약을 지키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인 이스라엘은 그들이 지켜야 할 열 개의 계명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중 출애굽기 이십 장 십육 절에 기록된 아홉 번째 계명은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입니다. 서로에 대해 거짓말을 하지 말아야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유다 백성들이 서로에 대해 속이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이것으로 보건대 그들이 하나님의 언약을 무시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그 조상들에게 해주신 언약을 무시하고 욕되게 하는 행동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에게 수치와 모욕을 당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지으신 아버지이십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성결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셨습니다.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께 가증한 일을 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성결을 욕되게 하여 이방신의 딸과 결혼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다른 이방 민족들과 결혼하는 것을 막으셨습니다. 그들이 다른 나라와 구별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성결은 구별되는 것입니다. 이웃 나라들의 포악함과 우상숭배 그리고 음란한 생활과 구별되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금욕적으로 살라고 하지는 않으셨습니다. 그들의 삶을 즐겁게 살게 하셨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삶을 즐기려고 죄악을 행해서는 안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한 남편에게 한 아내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남편과 아내가 한 몸을 이루어 하나님을 아름답게 섬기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즐겁게 살려고 간음을 행해서는 안 되었습니다. 이것이 성결입니다. 하나님을 즐겁고 행복하게 섬기지만 우상을 만들거나 섬겨서는 안 되었습니다. 또한 이스라엘도 군사가 있고 나라를 지켜야 했지만 포악하게 이웃 나라를 짓밟거나 사람들에게 강도짓을 해서는 안 되었습니다. 이것이 거룩히 구별된 삶을 사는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이 성결을 사랑하셨습니다. 그런데 유다 백성들이 이방신의 딸과 결혼을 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섬기는 이웃 나라들과 결혼하는 것을 금하셨습니다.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과 결혼을 하게 되면 거룩한 백성으로서의 이스라엘이 사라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일을 하는 자는 유다 백성 중 누구든지 제사를 드리는 제사장이라도 야곱의 장막 가운데서 끊어버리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들이 이방신의 딸과 결혼을 함으로 하나님께서 그들과 맺은 언약을 깨뜨리고 그들에게 징계하시며 그들을 벌하실 것입니다.
이 일로 인해 유다 백성들이 <clears throat> 눈물과 울음과 탄식으로 여호와의 제단을 가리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행한 일의 결과가 너무나 끔찍했기 때문에 이제 울며 탄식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드리는 봉헌물도 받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버리신 것입니다. 그들의 제사가 무너지고 그들의 제물이 열납되지 않는 것은 하나님께 버림을 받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본문 십사 절은 이는 너와 내가 어려서 맞이한 아내 사이에 여호와께서 증인이 되시기 때문이라. 그는 내 짝이요 너와 서약한 아내로되 내가 그에게 거짓을 행하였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혼할 때 하나님의 이름으로 결혼을 서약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 결혼의 증인이십니다. 그리고 서로 사랑하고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것을 나누지 않겠다고 한 서약의 증인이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이 서약을 깨고 이방신의 딸과 결혼을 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버리신 것입니다. 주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가르치실 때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나와 물었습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삼 절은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나와 그를 시험하여 이르되 사람이 어떤 이유가 있으면 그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이까 하는 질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대한 대답으로 육 절은 그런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이십오 절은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남편들은 그리스도께서 아내를 사랑하는 그 모습 그대로 사랑해야 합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서 서약한 내용대로 나의 배우자를 사랑하고 있습니까? 배우자에 대해 성결하게 자신을 지키고 최선을 다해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서약의 증인으로서 배우자에 대한 사랑과 정절을 살펴보고 계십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배우자를 사랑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